이 소액 갭투자라는 말을 쓰셨잖아요. 근데 소액 투자는 한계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의 길라잡이가 되어드릴 내 집 마련의 신 코너의 월천대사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서른 살 예비신랑분의 그 사연이 접수됐는데요. 한번 사연부터 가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양천구 신월 삼 동에 이십만 원대 월세를 살고 있는 서른 살 예비신랑입니다. 신혼집 걱정에 사연을 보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주변 지인이나 친구들을 보면 전세로 신혼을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전세보다는 갭으로 아파트 매매를 하고 싶습니다. 갭 매매 후 저렴한 전세에 들어가 돈을 모을 생각이지만 전세가 어렵다면 지금 사는 월세에 계속 거주할 생각도 있습니다. 현재 여자친구와 함께 모은 돈은 저 삼천오백만 원, 여자친구 이천오백만 원, 총 육천만 원 정도이고 저희 두 사람의 월소득 합산 금액은 사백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부랴부랴 공부하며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갭투자 생각 중인 지역은 화곡역 근처 신월동역이 생길 예정인 곳으로 아파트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혹시 조언을 구할 수 있을까 해서 사연 보냅니다. 혹시 다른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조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하셨습니다. 아, 요즘에는 이렇게 신혼부부 분들이요, 이제 부동산에 좀 관심도 많으시고 재테크도 눈을 뜨면서 신혼생활을 아예 이제 이렇게 부동산을 좀 준비를 하면서 시작하는 이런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물어봤던 사연이 이겁니다. 갭투자일까 전세일까를 고민하는 건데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저의 결론은 아주 단단합니다. 뭐 뻔히 알고 계시죠? 전세보다 갭투자! <laughs> 네, 집을 먼저 마련할 것을 좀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어, 일단은 전세로 살게 되면은 전세 이자 내야 되죠. 그죠? 근데 이 전세금의 이자는 내 자산을 불려나가는 데 있어서 이자를 내는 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살고 있는 주거 비용에 대해서 이자를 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월세와 다를 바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갭 투자를 하게 되면 갭 투자에 일어난 비용에 따른 그 이자는 내 자산이 늘어가는 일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강제저축의 개념도 있어서 이르면 이를수록 빨리 이제 이자를 갚아내면서 생활비를 줄이고 아이가 생기기 전까지라고 말하고 아이가 생기기 전까지, 이제 출산하기 전까지 혹은 아이가 입학하기 전까지 신혼부부 때 빨리 돈을 좀 마련하고 저축을 하라는 걸 많이 강조하는 편인데요. 오늘은 그러나 문제가 있어요. 이 소액 갭 투자라는 말을 쓰셨잖아요. 근데 소액 투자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 신용대출이, 직장인 신용대출이 얼마나 나오느냐. 그 다음 한 달에 지금 벌고 있는 사백, 사백칠십만 원 정도의 월급에서 얼마 정도를 생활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느냐. 보통 신혼부부한테 제가 백오십만 원만 쓰고 나머지를 전부 다 저축 혹은 투자에 이용하는 그 운용비로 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애기 생기기 전까지. 근데 이제 처음에 백오십만 원이 좀 많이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각자의 용돈 오십만 원과 공동생활비 오십만 원 정도면 무리가 되지 않거든요. 그거보다 많이 쓰셨다면 조금 줄여서 좀 생활 운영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단순 갭 투자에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 신혼부부고 점수도 부족하고 하니까 일단 청약이 힘들 거란 말이에요. 빨리 애를 가질 것도 아니고 빨리 그냥 갑자기 내년에 쌍둥이, 쌍둥이가 생길 순 없잖아. 만약에 나이가 좀 있는 부부라고 하면은 실험관을 하거나 이런 기회도 있어서 쌍둥이가 생길 확률이 높지만 그게 아니라 나는 청약을 포기했다 라고 하면 갭 투자만 볼 것이 아니라, 자, 조언 드립니다. 집중하시고 첫 번째, 단순 갭 투자에서 첫 번째, 분양권 전매 노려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입주권 구매 또 노려보실 수가 있고요. 세 번째, 갭 투자를 해도 되는데 약간 신용대출의 가용자금이 늘어났기 때문에 처음 생각했었던 지역보다는 조금 더 좋은 지역, 조금 더 인기 있는 지역, 조금 더 호재가 있을 지역으로 지역도 한번 바꿔봐도 좋겠다. 자, 이제 특히나 첫 주택이시기 때문에 이제 선대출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요거를 첫 주택 구매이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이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아직 결혼을 안 했잖아요. 그러면 두 분의 명의가 각각 이렇게 살아있어요. 각각 모은 돈이고. 결혼 전에 취득한 자산에 대해서는 유예기간을 준다고 저번 신혼부부 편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활용해서 사실은 쪼개서 두 채를 사셔도 돼요. 소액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삼십 대 초년생들, 그 다음에 신혼부부들 부동산 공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재테크 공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한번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첫 번째, 부동산과 관련된 이제 기초서를 딱 열 권만 읽으세요. 열 권. 재테크와 부동산에 친해질 수 있도록 흐름을 익히는 완독을 해라. 제가 이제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매달 나오는 무료 부동산 동향 보고서들이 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게 이제 이상우 사장님의 부동산 라이프. 그죠? 이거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뭐 케이비에서 매주 나오는 시계열 보고서, 그 다음에 월간 보고서, 이런 것들 좋기 때문에 이런 보고서를 매일 보고 매달, 매주 보는 것이 좋은데, 일단 처음 보면 얘도 물론 외계어 같이 보여요. 굉장히 외계어 같거든요. 근데 한번 본 다음에 거기서 몰랐던 용어가 나오겠죠. 호재라든가 교통이라든가 다시 검색을 합니다. 요즘에 검색하면 다 나오죠. 검색해서 다시 찾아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매주 흐름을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내가 공부가 강하다. 아, 나 왕년에 공부 진짜 끝내줬다. 이제 재테크로 한번 다시 살겠다. 이런 느낌이 있으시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 투자자 선배들이 따라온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연어처럼. 자, 이월호까지 나왔겠죠? 지금 방송 나갈 땐 삼월인데 이월호 보고 일월호 보고 십이월호 보고 작년 십구 년도 거 열두 개 쫙 다 보고. 어, 열두, 그걸 다 어떻게 언제 봐요? 독하게 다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 볼 자신이 없으면 앞에 summary만 보세요. summary만. 열두 개 몇 장 안 되잖아요. 쫙 출력하셔가지고. 그러면 대책이 팔이 대책 때부터 나왔죠? 거슬러 올라가서 십칠 년 파리 대책이 나왔었던 그 여름까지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떨 때 어떠한 조건으로 어떻게 뜨거웠는지를 다 경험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선배 투자자들이 지나온 시간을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가져오는 거죠. 노력과 시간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경매, 경공매, 공매, 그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청약, 분양권 전매 이런 것들에 대한 세세한 모든 종목에 대한 스킬, 이제는 기술을 연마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데이트 대신 부부가 이제 무조건 매주 임장을 가셔서 지역 공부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매주 데이트 이제 하시잖아요. 결혼 생활 하시고 신혼 때 같이 다니는 그 데이트 되게 재밌거든요. 애기 생기기 전까지. 소액 투자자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전국을 다닐 수밖에 없어요. 일대 다니시면서 그런 매주 보고서에 나오는 그런 지역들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미리 선점해서 가면 좋겠지만 처음에 공부해서, 공부할 때 선점해서, 선점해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미 지나온 지역을 가시고 가셔서 여기가 왜 그렇게 선점해서 들어와서 투자로 오르고 가치가 있었는가를 역추적해서 케이스 스터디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보는 지역도 많아지고 아는 지역도 많아지고 이게 경험이 돼서 케이스 스터디가 축적이 되면 그다음부터는 선진입할 지역을 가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의 투자를 좀 하시고요. 모의 투자가 승률이 높으면 항상 모의 투자를 하시고 다녀오시고 토론을 하세요. 부부와 함께. 그 투자를 할 건지 말 건지, 그럼 얼마를 넣어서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 육 개월 뒤에 결과를 보는 거예요. 육 개월 뒤, 일 년 뒤 모의 투자 노트를 열어보는 거예요. 그 승률이 높아질수록 투자해서 돈 벌 확률도 높아지겠죠. 저도 했던 방법이고요. 모의 투자 정말 좋습니다. 모으신 시드머니 육천만 원에 국한되지 마시고 레버리지를 좀 활용하셔가지고 이용하실 것. 그대로 지금 살고 계시는 월세집, 월세가 작기 때문에 그대로 신혼생활 거기서 유지하시는 게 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갭투자로만 오롯이 첫 집을 투자를 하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지역을 앞으로 살 집 근처에만 국한하지 마시고 지역을 좀 넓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 편 좀 길었지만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자, 신혼부부 분들이 요즘에 재테크와 내 집 마련에 참 관심들이 많으신데요. 가장 먼저 해보셔야 될 것은 내가 청약 자격 조건에 맞느냐, 삼 기 신도시 조건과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신혼부부 생애 최초 이런 것들에 이제 조건이 맞는지를 따져보시는 청약 공부가 우선일 것 같고요. 좀 소득이 조건이 맞지 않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에 의해서 청약이 좀 힘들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빠른 판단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 방법, 분양권 전매, 입주권, 그다음에 갭투자까지 해서 세 가지 중에서 어떤 방향을 할지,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하실지 아닐지도 한번 결정을 해보시고요. 어쨌든 재테크 공부는 무엇이든지 시작하시는 시점이 빠를수록 좋다라고 정말 정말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편도요. 음, 내용이 알차고 재밌었다고 생각이 되시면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 사연은요. 직방 마케팅팀에서 이메일과 하단에 있는 댓글창을 통해서 받고 있습니다. 많은 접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